얼마 전부터 집 근처에 있는 헬스장에 다니게 되었어. 잔뜩 쌓인 스트레스를 폭식으로 풀었더니 몸무게가 무려 3kg나 쪄버렸거든. 다이어트의 진리는 급진급파라고 하잖아. 급하게 불어난 체중이 내 지방 덩어리가 되기 전에 얼른 관리해줘야겠더라고. 그래서 곧바로 헬스를 등록했어. 그것도 무려 3달짜리로 말이야. 린지님, 오늘은 일찍 오셨네요. 이 헬스장은 매니저가 친절해서 서비스 별점이 무려 4.9나 되는 곳인데 저 나요즘 매니저가 그 중에서도 탑이었어. 원래는 나도 한 달만 다녀보고 결정하려고 했었거든. 근데 요즘 매니저한테 상담을 받고 나니까 그 마음이 싹 바뀌더라고. 린지님은 원래부터 태가 좋아서 딱 3달만 꾸준히 다니면 여신 몸매 되는 건 금방일 거예요. 보세요. 여기 있죠. 허리가 일단 쏙 들어가면 라인 정리 대박이죠? 거기다 힙은 탄력이 붙어서 위로 쫙 올라가니까 못해도 다리가 3cm는 길어 보이는 효과가 생기고요. 다른 밋밋한 고객님들 보다가 몸매 좋은 린지님 보니까 저도 막 호칭할 욕구가 생기는데요. 조금만 운동하면 진짜 완벽해질 거예요. 결국엔 3개월치를 한 번에 끊어버렸지 뭐. 이왕 다니기로 한 거 열심히 살 빼려고 꼬박꼬박 헬스장에 다니고 있었는데 문제가 좀 생겼어. 운동을 하다 쉬는 중에 그만 수상한 장면을 목격하고 말았거든. 그래, 말 그대로야. 이 헬스장에 엄청 눈에 띄는 남자가 한 명 있거든. 남자 여자 할 거 없이 한 번씩은 다 그 남자를 쳐다볼 정도로 몸도 좋고 얼굴도 잘생겼다. 나도 처음엔 그 남자를 보면서 엄청 동기부여가 되는 거야. 나도 열심히 해서 몸매를 가꾸고 싶어. 이렇게. 근데 그렇게 한 번씩 보다 보니까 그 남자의 수상한 행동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어. 헬스장에 와서 30분이 지나도록 운동은 아예 하지도 않았고 오로지 여자 주변만 맴돌더라고. 그것도 뚱뚱한 여자 주변만. 처음엔 그냥 운동하기 싫어서 빈둥거리는 건가 했는데 주변을 맴돌다가 어느 순간이 되니까 갑자기 작업을 거는 것처럼 대화를 걸더니 순식간에 친해지더라. 그땐 그러려니 했는데 내가 왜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냐면 그 여자가 다음 날부터 헬스장에 나오질 않았기 때문이었다고. 그렇게 남자가 접근한 게 그 여자 한 명이 아니라 한 명, 두 명, 한 달 새 좋기 10명은 됐으니까 말이야. 그래서 확실히 알았어. 그 여자들의 특징이 전부 뚱뚱하다는 걸. 그 여자들 대부분이 그 전까지만 해도 살 빼려고 진짜 열심히 운동했었는데 남자가 접근한 다음 날부터 바로 헬스장에 나오지도 않고 좀 이상하잖아.
그렇게 의아해하던 차에 오늘 운동 가는 길에 그 여자들 중 한 명을 보게 된 거야. 린지씨! 처음엔 누가 날 부르는데 진짜 몰라봤어. 2주? 정말 2주 만에 거의 10kg? 아니 15kg가 빠진 느낌? 어버버 하는 날 보더니 나름 다이어트하는 중이라면서 요즘 너무 행복하다 그러더라고. 그리고 그 여자랑 헤어지고 나서 나는 헬스장에 도착하자마자 그 남자를 보고 소리쳤지. 야, 이 나! 며칠 뒤 나는 경찰청에서 상을 받게 되었어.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그 헬스장이 폐업하는 바람에 더 먼 곳에 있는 헬스장을 다니게 되었지만 나쁜 사람이 잡혀서 정말 다행이에요. 사람들의 간절한 마음을 이용해서 사기치는 그런 사람들이 꼭 제대로 처벌받았으면 좋겠습니다. 해석. 나는 살을 빼기 위해 헬스장을 다니게 되었는데 그곳에서 한 남자가 하는 수상한 행동을 목격한다. 운동은 하지 않고 주변만 두리번거리는 이상한 남자. 그 남자는 뚱뚱한 여자에게 접근한 뒤 친밀하게 대화를 나눈다. 하필 다음 날부터 그 남자와 대화했던 여자가 헬스장에 나오질 않았는데 점점 그런 장면을 목격하는 빈도가 높아지자 나는 뭔가 이상한 낌새를 눈치챈다. 그러다 사라졌던 여자들 중 한 명을 마주치게 되는데 몰라보게 살이 빠진 모습을 하고 있었다. 하지만 나는 곧바로 헬스장으로 달려간 뒤 남자를 보자마자 경찰에 신고를 했고 그 남자는 붙잡히게 된다. 죄명은 바로 불법 마약 유통. 사실 내가 본 여자는 살이 무척 빠져 있었지만 매우 처참한 모습을 하고 있었는데 그 이유는 바로 남자가 건넨 마약성 다이어트 약 때문이었다. 남자는 일부러 뚱뚱한 여자를 골라 접근한 뒤 살을 뺄 수 있는 특효약이라며 구매를 권유했고 마약을 복용한 시점부터 여자들은 각종 부작용에 시달리고 있었던 것이다. 뚱뚱해야 팔 수 있는 양이 많거든요. 5kg 빼려는 애들보다 10kg, 20kg 빼려는 애들이 약을 훨씬 많이 사니까 요게 짭짤한 거지. 정말 다행이에요. 맞아요. 헬스장은 아무래도 폐업할 것 같지만. 아, 그렇게 되는 건가요? 헬스장 문제는 아니지만 소문 때문에 누가 다니려고 하겠어요? 어쩔 수 없이 폐업하겠죠 뭐. 문제가 생겼습니다. 여기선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 또 다른 연결책은 물색해놨으니 다른 지역에서 매장 오픈하는 대로 다시 영업하겠습니다. 린지 2년 때문에 귀찮게 됐어. 얼마 전 마약성 불법 다이어트 약을 팔아넘기려던 일당이 무더기로 붙잡혔습니다. 소비자를 현혹해 고가에 판매해온 이 약에는 환각, 뇌졸중을 비롯해 심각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는 성분이 다량 포함된 것으로 확인되었는데요. 몇 년 전부터 도심빌라, 공원, 심지어 파티룸, 학원 등지까지 청소년들에게 무분별하게 노출되기 시작한 불법 마약의 실태를 고발합니다.